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 아이 문해력은 왜 낮은 걸까 라는 주제로 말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문해력을 주제로 계속 영상 올려드리고 있죠. 초3 이후의 공부와 성적을 결정짓는 바로 이거, 문해력이라는 말씀 드렸고요. 아이에게 돈보다 문해력을 물려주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또한 이 읽기 독립에 대한 오해, 학년이 조금만 올라가서 책을 스스로 읽으면 읽기 독립이 다 됐다라는 착각, 사실은 초등학교 5, 6학년생도 중학생도 고등학생도 성인에게도 완전한 읽기 독립은 없는데 초등학교 2학년 때쯤 스스로 책을 읽으면 읽기 독립이 됐다라고 생각하면서 더 이상 읽어주기와 문해력에 관심을 가지지 않는 문제가 있다라는 사실 말씀드렸습니다. 돈보다도 먼저 물려주어야 하고 아이의 성적을 직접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이런 문해력 굉장히 중요한데요. 요즘 아이들 문해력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왜 이렇게 문해력이 떨어진 걸까요? 왜 이렇게 문해력이 떨어졌는지 알면 문해력을 어떻게 올려야 하는지 좀 더 아실 수 있겠죠. 오늘 그 내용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영상은요, 아래 고정 댓글 눌러보시면 보실 수 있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SNS 공유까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아이 문해력은 왜 낮은 걸까? 오늘 첫 번째 드릴 말씀은요, 바로 디지털 문화 때문이라는 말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ISA 테스트가 있습니다. 바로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인데요. 여러 많은 나라의 학업 성취도를 읽기와 수학에서 평가를 합니다. 우리 PISA라고 하죠. 뉴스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PISA 읽기 테스트에서요, 우리나라는 오랜 기간 굉장히 1위 아니면 2위를 계속 유지했습니다. 바로 핀란드와 함께인데요. 이런 뉴스 굉장히 익숙하셨을 거예요. 우리나라 1위, 핀란드 2위, 핀란드 1위, 우리나라 2위, 이런 식의 뉴스를 계속해서 오랫동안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런 뉴스 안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바로 우리나라의 PISA 읽기 테스트 점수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2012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는 핀란드와 함께 전 세계 문해력 강국으로서 세계 1위, 2위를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굉장히 많은 점수 차이로 1위, 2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2015년부터 PISA 읽기 테스트에서 우리나라의 문해력 점수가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530점 이상을 받던 점수가 517점 정도로 떨어지고요. 등수도 1위, 2위에서 이제 10위권 안에 들어오는 정도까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게 높던 문해력, 읽기 점수는 다 어디로 간 걸까요? 바로 2012년에 1위 했을 때랑 2015년에 점수가 많이 떨어졌을 때 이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볼 만한데요. 바로 2010년과 2015년 사이에는 청소년에게 스마트폰이 보급되던 시기입니다.
바로 청소년 스마트폰 보급률이 5.8%에서 81.5%, 약 15배 정도 올라갔는데요. 이렇게 5.8%, 20명 중에 1명 정도 있던 스마트폰이 이제 10명 중에 8명은 가지게 되면서 모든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하기 시작한 거죠. 스마트폰을 사용을 하다 보면 아이들의 읽기가 변합니다. 바로 F자 읽기, Z자 읽기라고 하는데요. 인터넷 사이트를 볼 때 우리가 대충 눈으로 훑어보는 그런 읽기 있잖아요. 그런 읽기를 아이들이 시작을 하면서 문해력이 떨어지기 시작을 한 거죠. 우리 아이 문해력은 왜 낮은 걸까? 오늘 두 번째는요, 바로 읽기에 대한 오해라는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읽기에 대해서 많은 것을 잘 알지 못해서 많은 오해를 가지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읽기는 수동적인 행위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책을 펼치고 글자를 보기만 하면 내용이 이해가 되고 저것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다. 글을 읽기 위해서 특정한 어떤 행위를 해야 된다는 사실을 모르고 그냥 글만 이렇게 읽으면 이해가 된다. 수동적으로도 내용을 이해할 수 있다. 이런 오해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읽기는 이렇게 수동적인 행위가 아니거든요. 굉장히 능동적입니다. 이 책의 내용을 이해한다는 것은 이 책에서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단어의 뜻을 생각하고 이 단어들의 조합, 그리고 이 문장과 문단 사이의 연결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능동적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읽기가 굉장히 수동적이라고 생각을 하다 보면은 읽기 지도에 좀 소홀해질 수가 있겠죠. 또 하나, 읽기 독립에 대한 오해도 굉장히 문해력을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읽기 독립은 한 아이가 읽기 독립이 된다 안 된다 그런 것은 없습니다. 바로 아이가 이 책에는 읽기 독립이 되고 이 책에는 읽기 독립이 안 된다가 있는데, 초등학교 2학년 정도에서 어느 정도 아이가 책을 읽기 시작하면 읽기 독립 됐네 라고 하면서 읽어주기와 읽기 지도에 관심을 덜 가지면서 문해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 문해력은 왜 낮은 걸까? 세 번째는요, 잘못된 읽기 교육이라는 주제로 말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읽기 교육을 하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학교에서도 읽기 수업을 하고 우리 독해 문제집도 풀고 어떤 가르치고 계시죠. 그런데 문제는 지금까지의 우리의 읽기 교육은 주로 모르면 설명해 준다, 알려준다 라는 형식입니다. 이것이 무엇이 문제냐 하면 이 답을 알려주거나 방식을 이야기해 주는 것은 쉬운데 그것을 실제로 아이가 적용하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토끼와 거북이의 내용은 이런 내용이야 라고 알려줄 수 있죠. 하지만 그것을 알려준다고 해서 흥부와 놀부전을 읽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토끼와 거북이의 내용을 알려주면 토끼와 거북이의 내용을 알게는 되겠지만 글이라는 것을 어떻게 읽고 어떻게 내가 이해할 수 있는지 그 방식 자체는 이해하지 못했을 뿐더러 연습도 안 된 거죠.
지금까지 읽기 교육은 읽기 가르치기라고 해서 읽기에 대한 지식들을 알려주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이가 적용을 하지 못해서 문해력이 늘어나지 않거든요. 그것이 아니라 이 책이든 저 책이든 토끼와 거북이든 흥부와 놀부든 혹은 왕자와 거지든 어떤 책이든지 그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능력들을 길러주는 방식의 읽기 교육이 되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에 대한 이해가 전반적으로 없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읽기를 그냥 가르치고 그로 인해서 문해력이 성장하지 못하는 중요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요, 우리 아이 문해력은 왜 낮은 걸까라는 주제로 말씀 나눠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디지털 문화 말씀드렸습니다. 스마트폰이 보급되면서 우리나라의 PISA 읽기 테스트 점수가 확연하게 떨어졌는데요. 바로 인터넷 사용을 많이 하면 할수록 책 읽을 시간이 적어지겠죠. 그 다음에 인터넷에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읽기 방식들, F자 읽기, Z자 읽기 이런 것들을 사용하다 보면 종이책을 읽을 때 그만큼 잘 읽을 수 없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읽기에 대한 오해를 말씀드렸는데요. 먼저 읽기는 수동적이다. 그냥 글자 보고 소리내서 읽으면 뜻은 알 수 있다. 이런 생각들이 바로 읽기를 제대로 배우지 못하게 하는 주요 원인이고요. 그 다음에 읽기 독립에 대한 오해. 아이가 책을 소리내서 읽으면 우리 아이는 읽기 독립이 다 됐어. 이제 스스로 책만 읽으면 되겠군. 이런 생각들이 문해력을 낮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잘못된 읽기 교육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읽기에 대한 지식을 아는 것과 그것을 실제로 이용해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것은 다른데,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읽기 교육은 주로 읽기에 필요한 지식들을 알려주는 방식이었거든요. 어휘 알려주고 철자 알려주고 문법 알려주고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실제로 그것을 읽기에 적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문해력이 증가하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네, 이어지는 영상에서는요, 그럼 실제로 우리 아이의 문해력을 기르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SNS 공유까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